안녕하세요. 송산포도 솔뫼농원 포도맘 인사드립니다. 예, 제2차 소독한 것을 무엇을 줬는지, 지금 현재 무엇을 줘야 하는지 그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저희는 샤인머스켓과 캠벨을 똑같이 약을 쳤어요. 또 틀리게 치지 않고 이쪽 지역에서는 아직까지는 응애가 그렇게 별다르게 많지 않고 그건 한 6월달 되면은 집중적으로 해야 되겠죠. 근데 지금은 그냥 캠벨과 샤인을 똑같은 약으로 지금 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살충제에서는 장님노린재하고 애매미충에 대해서 줬고요. 또 살균제는 잿빛곰팡이하고 탄저병 이렇게 위주로 쳤습니다. 그 약은 뭐 이거에 속한 약만 주셔도 되고요. 거기에 또 그 지역에 따라서 또 틀리겠지만은 잘 보시고 아, 우리한테 뭐가 좀 필요하다 하시면 거기에 첨부되는 약을 치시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그냥 간단하게 살균제, 살충제를 장님노린제 뭐 이런 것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러한 것을 쳤고요. 앞으로도 캠벨하고 샤인머스켓은 똑같이 들어갈 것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은 안 드렸는데요. 저희가 칠 것은 500리터에 50리터를 넣는 아미노산이 있어요. 엽면 시비로. 점점가스도 하긴 했는데요. 우선은 저희가 그냥 조금씩 넣어줘요. 그리고 흰가루병을 미리 이제 알이 이렇게 작잖아요. 작기 때문에 흰가루 약도 조금 첨부해서 넣어주고요. 요즘에는 저희가 지금 접순 따고 지네발 따고 요 1차적인 거는 그렇게 했습니다. 며칠 안 있으면 좀 고리 끼우는 작업을 해야 되겠죠. 한번 약을 어떻게 탔는지 한번 봐주세요.
오늘은 두 번째 농약을 치는 거예요. 유화합제 빼고. 그래서 그 실바콘 해놓은 거하고 예, 트레본을 치게 돼 있어요, 오늘은.
네. 네.
그래서 그 실바콘은 포도에 이제 그 장님 노린재나 이 애매미충 종류, 그리고 이 실바콘은 잿빛곰팡이하고 탄저병을 예방할 수 있는 약이에요.
네. 네.
그리고 거기다가 이제 그 아미노산을 지금 이게 물이 25말, 500리터인데 여기다가 지금 아미노산을 500을 타는 거예요.
네.
500씩, 500ml.
500.
예.
그리고 이거 흰가루병 때문에 몇 년 고생했는데 이 바이오그린을 치면서 거의 없어졌어요. 100%는 아니고. 그래서 작년에도 마지막에 한번 더 쳐야 되는데 그냥 약값도 그렇고 여러 가지 생각해서 안 했는데 금년에는 좀 열심히 하려고요.
예.
그래서 이 바이오그린을 하실 적에 이렇게 소량의 물에다가 하지 마시고 많은 물에다 하셔야 돼요. 그러면 문제가 생기니까.
왜 그러죠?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거는 직접 탈 거예요.
아,
예.
잘 녹아요?
네, 이거 아주 잘 녹아요.
예.
그래서 그 약도 조금 전에 넣었는데 일반 약들은 그 소량을 물에다가 해서 잘 지어가지고 한 30분이고 있다가 혼합하는 게 좋아요. 내 생각에는.
예.
예. 근데 여기다가 마코피카를 넣어야 되는데 오늘은 준비가 안 돼서 그냥 예, 약을 치셔야 돼요.
장착제요? 골고루 약을 치라고요?
예.
살충제, 살균제, 칠바콘.
그래서 이거는 일반 통에다가 그 500을 표시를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예. 아미노산을, 예.
<laughs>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두었다가 또 쓰고.
아미노산은 500에 500ml.
예.
살충제와 살균제 이렇게 넣고 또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이게 표준 낙대기인데 100, 200, 300, 400, 500.
바이오그린. 예, 예.
예? 그래서 이걸로 약도 계속 저어주고.
아, 여기 이쪽에서 보이지 않으니까 그 작대기에다가 기준을 만들어서.
예, 그래서 골고루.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게 정확히 지금 500에 지금 가 있어요.
아, 표시가
예. 그래서 어떤 분들은 약을 칠 적에 독하게 하는데 골고루 묻느냐가 문제인 거지, 뭐 살균제 살충제를 1.5배를 넣느니 뭐니 그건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적당량이 아니잖아.
제 생각은.
예.
약간 골고루 치셔야 돼. 약을 너무 세게 하지 말고 압을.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수고하시고.
날 더우니까 이렇게 새벽에 치시는 게 좋아요.
예. 구독자 여러분, 요즘에 날씨가 갑자기 더워져 갖고요. 저희가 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예, 고온장애를 입어요. 이걸 문을 다 열어놔도 너무 좀 그렇거든요. 고온장애를 입지 않게끔 주의해 주시고요. 문을 활짝 열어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고온장에 입어서 여기서 많이 떨어졌어요. 허전해져. 작은 잎들이 그렇게 떨어지네요. 그래서 저희는 요즘 문을 다 열고 있습니다. 지금 소독해 후로 이렇게 문을 잠깐 닫아놨는데요. 고온장에 입지 않도록 주의하시고, 예, 또 포도 열심히 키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